안녕하세요. 아이엠샵의 김미조입니다. 요즘 본격적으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면서 쌀쌀한 날씨가 시작되었는데요. 저희 아이엠샵에서는 날씨에 맞게 이일 에이더블유 겨울 시즌 제품들이 다양하게 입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브랜드들 중에서 제가 조금 더 애정을 갖고 있는 브랜드들 중 하나인 아워레가시 브랜드를 오늘 한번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워레가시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해서 설립되었는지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워레가시는 이천오 년 조쿠말린과 크리스토퍼 나잉에 의해 설립된 스웨덴 스톡홀름 브랜드인데요. 어렸을 적 친구 사이였으며 외진 동네에서 둘이 친하게 자라면서 아이스하키 그리고 스케이트보드를 즐겨 하던 친구 사이였다고 하더라고요. 이 둘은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서브컬처를 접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어렸을 때의 환경이 아워레가시에까지 영향을 주지 않았나. 처음에는 가장 완벽한 티셔츠를 만들고자 브랜드를 설립을 했는데요. 그 이유에 맞게 브랜드 설립 초반에는 티셔츠, 그래픽 티셔츠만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전개를 했다고 합니다. 이천칠 년에 처음으로 첫 컬렉션을 전개를 하였고요. 전개를 하면서 아크네 스튜디오의 멤버였던 클라렌을 공동 씨이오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에 스웨덴 스톡홀름에 처음으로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오 년간은 남성복의 기초를 탄탄하게 잡았는데요. 제품의 디테일보다는 품질을 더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였고 제품의 좀 간결한 매력으로 접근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품 사진을 보면 지금의 아워레가시와는 조금 다른 느낌을 갖고 있는데요. 이때 한 오 년간 남성복의 기초를 좀 탄탄하게 잡는 시간을 보낸 뒤에 이천십이 년 조금 더 실험적이고 진보적인 아워레가시의 컬렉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워레가시의 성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워레가시의 설립자였던 조커말린과 크리스토퍼 나인 같은 경우에는 외진 동네에서 살면서 어렸을 때부터 하키, 스케이트보드를 접하게 되었고 서브컬처 문화에 대해 굉장히 자연스럽게 접하면서 자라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브랜드에 그들만의 서브컬처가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됐더라고요. 우선 아워레가시라는 브랜드 이름을 먼저 알아야겠죠. 아워레가시는 our, 우리, 레거시, 유산, 우리의 유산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브랜드명인데요.
조크 말린과 크리스토퍼 나잉은 이전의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는 다음 세대에 넘겨줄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무언가를 남기고자 한다 라고 했었어요. 그런 아이디어에서 아워레가시를 시작을 했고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중립을 원한다고. 일단 이들이 또 다른 인터뷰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당신이 한 번 입고 버릴 옷을 만들기를 원하지 않고 계속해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옷을 원한다 라고 말을 했었어요. 이들에게 옷과 브랜드란 일회성이 아닌 계속 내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유산이라는 거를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패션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반패션적인 그런 성향을 보이고 있는데 어, 패션 전문 기업이라는 거를 본인들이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치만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이들의 궤적은 패션을 외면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걸로써 이들이 말하고자 하는 중립이 이런 건가 라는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들이 되게 또 재밌는 게 유년 시절의 추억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해서 아워레가시 초반에는 브랜드 라벨에 천구백팔십 짝대기 팔십일이라는 그런 연도를 새겨서 출시를 했는데요. 제품에 두 가지 내용이 있는데 하나는 할린과 나잉의 출생 연도를 언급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들이 어렸을 적 그 시대적 사회적 배경을 약간 암시하고 있는 그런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렸을 적 그 유년 시절에 대한 그 추억이 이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하고 그때의 영향으로 인해 지금의 아워레가시를 만들어가고 계속해서 어렸을 때 추억을 가지고 계속 만들 거라는 좀 그런 모습을 계속 내비치고 있더라고요. 이들이 한 인터뷰에서 또 막 아워레가시를 대표하는 단어 세 가지를 말을, 말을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독립적, 한시적, 그리고 사람이라고 말을 했대요. 근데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거는 사람인데요. 이들은 사람에 대한 애착을 보이고 있어요. 이들이 패션은 아주 현실적이어야 한다. 하루하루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더라고요. 이들이 계속 중립을 외치고 있고 반패션적인 성향을 보이는 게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패션은 아주 현실적이어야 하는데 그게 왜냐면 하루하루 더 나은 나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들에게 패션이란 정말 현실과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하루하루 더 나은 나를 만들어가면 내가 열심히 살아야 하고 내가 있는 이 패션이라는 씬 안에서 열심히 살아야 해. 그렇기 때문에 패션은 현실적이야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들이 자꾸 중립을 외치고 있고 뭔가 반패션적인 그런 성향을 계속 내비치고 있는 게 이런 이유가 아닐까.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보-, 하루하루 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들기, 만들기 위해 그런 말도 해요. 내가 꿈꾸는 그 이상적인 나를 계속 자기 자신에게 비춰보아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런 말을 해요. 패션을 하는 사람인데 계속해서 뭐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 사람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었고 어렸을 때 본인들의 문화를, 문화에 대한 애정이 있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아워레가시로 표출을 하고, 근데 또 아워레가시로 표출을 하면서도 본인들의 그런 중립적인 모습은 계속 유지를 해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워레가시가 생각한 그곳에 도달하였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우리는 그 옷으로 사람을 만들었다 라고 했대요. 여기서까지도 아워레가시는 정말 사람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구나. 저도 아워레가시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심오한 그들만의 철학이 있다는 거를 느끼게 되었고, 그리고 이들이 컬렉션을 전개를 하면서 옷을 생산해서 수입을 내는 브랜드가 아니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들이 디자인해내고 출시하는 그런 옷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이렇게 나왔는지가 조금씩 이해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아워레가시 하면 artwork 제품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워레가시는 행크 그리너라는 artwork 작가를 영입하여 매 시즌마다 artwork가 새겨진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장미셸 바스키아라는 예술 작가가 있는데 행크 그리너가 이 바스키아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하고 있거든요. 행크 그리너와 바스키아의 작품을 좀 보면 타투의 올드 스쿨이라는 장르 있잖아요. 그 장르와 낙서? 그런 게 합쳐진 뭔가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는데, 장미셀 바스키아의 artwork적인 부분을 행크 그리너가 좀 이어가지 않았을까, 뭐 아니면 영향을 받아서 본인도 그렇게 전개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근데 저는 이 행크 그리너의 artwork가 아워레가시의 성향과 정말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들이 보여주고자 하는 거를 이 행크 그리너의 artwork로 굉장히 잘 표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중에서 그 행크 그리너의 artwork가 들어간 아워레가시 제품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번 시즌 제품으로 봤을 때 코코 셔츠와 어버브 셔츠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얇은 셔츠 위에 artwork가 새겨진 제품인데요. 조금은 과할 수도 있기는 한데 아우터 이너로 입었을 때 약간 포인트도 되면서 딱 아워레가시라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고 있는 바예요. 그리고 제가 딱 아워레가시 하면 생각이 나는 게 artwork이다 보니까 제품을 하나 소장하는 거는 정말 아워레가시에 대한 찐팬으로서 좀 좋지 않을까 하면서 좀 추천을 하기 위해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것도 아워레가시 하면 빼놓을 수 없는데요. 워크샵입니다. 아워레가시 워크샵은 캡슐 컬렉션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도 많이 비유를 하시는데 저는 이들의 실험실, 놀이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들이 궁금한 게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도전 정신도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뭐 기본적인 그런 틀을 깨버리고 싶어하는 그런 것도 있고 워크샵 안에서 해소를 하고 있는 게 조금 보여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아워레가시 설립자 중 할린의 의견으로는 기본 아이디어는 우리의 오래된 물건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이 할린의 의견이 굉장히 잘 들어간 것처럼 워크샵 같은 경우에는 뭐 deadstock, 뭐 recycle, upcycle, 오브제 이렇게 에이 원부터 에이 나인까지 아홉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지고 있어요. 이 아홉 개의 카테고리는 제품을 어떻게 재생산하고 어떻게 만들어지고 뭐 그런 좀 과정 같은 거에 따라서 카테고리가 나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들이 가장 많이 진행하는 거는 역시즌 제품을 가져와서 새로운 제품으로 재탄생을 시키고 있어요. 최근에는 이니셜 셔츠라는 것을 제작을 하였는데요. 이 이니셜 셔츠는 이탈리아의 농장에서 정말 오래된 포도나무의 포도를 가지고 이 셔츠를 염색을 했어요. 워크샵 제품을 들어가서 보셔도 그 과정이 사진으로 찍혀져서 남아있거든요. 그걸 보시는 거를 진짜 추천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셔츠를 처음에 봤을 때 굉장히 좋았던 게 천연 염색이라는 것도 좋았지만 개체마다 염색이 된 농도가 다르거든요. 내가 사는 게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제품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은 가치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오브제 같은 것도 전개를 하고 있는데 협탁 의자 같은 것도 전개를 하고 있고 워크샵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홈페이지에 워크샵에 들어가셔서 한번 하나씩 제품을 보시는 거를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번째는 룩북인데요. 이번 이일 에이더블유 아워레가시 룩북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여성복과 남성복 사이에 그런 좀 경계선이 좀 애매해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은 남성복인데도 불구하고 여성 모델이 착용을 하고, 아니면 여성복인데도 불구하고 남성 모델이 착용을 하는 그런 코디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는 약간 유니섹스에 초점을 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의견이 좀 있었습니다. 아워레가시 하면 뭐 디지털 프린팅 데님도 유명하고 사브컷 데님도 유명하고 서드컷 데님도 유명하고 뭐 dolphin 코트도 유명하고 모헤어 가디건 이런 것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유명한 제품들도 너무 좋았지만 저는 가장 눈이 갔던 제품은 벨트 제품인데요. 호랑이 얼굴이 되게 크게 있었던 벨트 제품이었어요. 보통 아워레가시 벨트는 굉장히 얇은 벨트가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아워레가시 제품과 정말 잘 어울리는데 포인트가 크게 되진 않았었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그런 벨트 디자인으로 많이 출시가 되었었는데 이번에는 그 호랑이의 얼굴을 굉장히 크게 팍 이렇게 하면서 엄청 과감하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까지 과감하게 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 코디를 봤는데 또 근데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인상이 깊었던 제품 중 하나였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워레가시가 이번 에이더블유에는 유니섹스에 초점을 둔 게 아닐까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genderless한 실루엣이 보였어요. 분명 남성 모델이 코디를 했는데 제가 오히려 입고 싶더라고요. 뭐 제가 genderless한 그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그 라인이 남성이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뻤기 때문에 어, 나도 저렇게 한번 입어보고 싶다라는 좀 그런 욕구를 끌어당기는? 그리고 제가 잠깐 말했던 것처럼 아워레가시 하면 다양한 라인의 데님이 계속 매 시즌마다 출시가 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디지털 프린팅 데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룩북을 보니까 여성 라인으로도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전에는 계속 남성 라인으로만 출시가 되었던 디지털 프린팅 데님이 이번에는 여성 전용으로 스커트가 아닌 데님 팬츠 제품으로 여성 라인이 출시가 된 거를 보고 이번에는 아워레가시가 여성과 남성을 구별짓지 않고 그냥 하나로 보고 전개를 하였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룩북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설명해드린 아워레가시 브랜드는 저희 아이엠샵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이엠샵 공식 홈페이지 더현대 서울점, 그리고 대구 현대백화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수원 본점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수원 본점을 방문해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할인도 적용이 가능하니 잊지 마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아워레가시 브랜드 이야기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